도쿄도 미나토구 오다이바 해상공원에서 마라톤 수영과 트라이애슬론 경기가 열릴 예정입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물에서 심한 악취가 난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영을 마치고 나온 한 선수는 화장실 같은 냄새가 나 힘들었고 앞을 볼 수 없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야외 수영장의 물이 진짜 화장실 물이었다는 일본 전문가의 증언이 나왔습니다. 합류식 하수도를 통해 미처리된 오수가 오다이바 해상공원으로 배출된다는 것입니다. 대회가 열리는 일본 도쿄도 미나토구는 지역 분뇨를 포함한 생활폐수와 산업폐수를 빗물과 함께 모아강에 흘려보내는 방식의 합류식 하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은 이 하수도 시설이 1931년에 지어졌으며 특히 호우량이 많은 7에서 8월에는 미처 정화되지 못한 오수가 도쿄항과 오다이바 해상공원으로 그대로 방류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오염수가 올림픽 야외 수영장 물로 사용되고 있는 셈입니다. 2011년부터 수질 개선 운동을 해오고 있는 에노모토 시게오 전 미나토구 의원은 오다이바의 악취가 쓰레기 매립지 때문이라는 올림픽 준비위원회의 말은 거짓말이다이라며 악취의 원인은 화장실과 부엌에서 나오는 유기물질 때문입니다. 하수처리장에서 폐수를 정화하지 않고 염소를 섞어서 배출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수질 개선을 위해 대형 수중 스크린 설치를 기존 1개에서 3개까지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일본인들은 이하와 같이 반응했습니다.
올림픽 같은 건 세금 쓰고 하수처리장에 세금 써달라고 부탁하니까 나라야.
오다이바 저 바다에서 아이들이 꽥꽥거리며 놀았는데 쟤네들 모두 똥을 누고 있었구나.
도쿄 올림픽 끝날 때까지 화장실 사용 금지.
담배는 오기로도 규제하는데 이런 데는 헐렁헐렁하지?
올림픽 때 비가 계속 오면 화장실 안 가면 되잖아.
수영하는 곳이 화장실과 같은 더럽기 때문에 올림픽 회장은 화장실이 모티브로 삼은 것이 아닐까.
화장실 바다를 헤엄친다니 슬프다. 원래 일본은 다른 나라에 비해 폭우, 태풍이 많은 나라인데 우리의 세금을 대량으로 나팔꽃 사지 말고 이런 데 써주었으면 좋겠다.
세계적인 선수들이 모이는 곳에 그러다니 너무 국가적 망신이다.
결국 나는 수학 여행 때 화장실 앞에서 사진을 찍은 거나 마찬가지잖아.
라고 반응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